케이씨티비는 순직 소방관 사고 백 일을 맞아 당시 화재 원인과 제도 개선 방안은 무엇인지 짚어보는 기획 뉴스를 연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순직 소방관은 구급대원으로 임용됐지만 화재 현장에서는 진압대원 업무까지 수행했습니다.
네, 구급대원이 왜 불을 꺼야 했는지 논란이 제기된 가운데 소방청은 이번 순직 사고를 계기로 구급대원에 대한 표준화된 화재 현장 가이드라인을 마련하라고 지자체에 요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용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창고 화재로 순직한 소방관은 구급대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거센 불길을 잡기 위해 소방호스를 잡았습니다. 구급대원이었지만 화재 현장에서는 진압대원 임무를 수행해야 했습니다.
구급대원도 화재 진압에 참여를 해라. 이거는 소방관으로서 정말 올바른 일이긴 한데 대원 보호 차원에서는 전문적으로 화재 진압 훈련을 받고 항상 이 임무를 맡아, 전문적으로 맡아왔던 대원들조차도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 구급대원 업무를 맡다가 화재 진압에 참여를 하고 있, 있어서 아마 좀 많이 미숙하지 않, 않았나.
현재 제주를 비롯해 강원과 전라도, 경상도 등 열 개 지역에서 구급대원도 화재 진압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과 대전, 세종 등은 구급 업무만 수행하고 있습니다. 구급대원도 소방공무원에 해당되지만 화재 현장 투입과 진압에 관한 명시적인 절차나 표준화된 지침이 없다 보니 지자체별로 업무가 제각각인 상황입니다. 특히 제주 지역 구급대원 이백칠십여 명이 한 해 이송하는 구급 건수는 약 육만 건으로 화재 출동 건수의 열 배가 넘고 특히 심정지나 심뇌혈관 등 사 대 중증 환자 이송 건수는 구천여 건으로 구조 업무만 전담하는 대전이나 세종보다 더 많습니다. 이번 순직 사고를 계기로 소방청은 화재 현장에서 구급대원의 역할 범위 그리고 화재 진압 활동 여부를 규정하도록 하는 가이드라인을 지자체 특성에 맞춰 마련하라고 통보했습니다.
당시 화재 현장에서 이제 구급대원이 예. 화재 진압 활동을 병행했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한 걸로 저희가 조사를 했고, 시도마다 맞는 이제 가이드라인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가이드라인이 없으면은 무분별하게 구급대원이 이제 혹사가, 혹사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공고안을 좀 마련해 달라고 요청했었습니다. 예.
제주도 소방안전본부는 소방청 방침에 따라 구급대원과 진압대원에 대한 업무 지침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불명확했던 업무 경계를 넘나들며 목숨을 건 현장을 누벼야 했던 소방대원들에게 안전을 최우선 고려한 개선된 시스템이 하루빨리 자리 잡힐지 주목됩니다. 케이씨티비 뉴스 김용원입니다.